오늘은 루엣비든 셔링 해먹에다가 릿지라인 연장 시스템을 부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지금 해먹을 구매를 하시면 다 이 상태로 오거든요. 그냥 이 상태로 오고 V버클도 다 빠진 상태로 온단 말이에요. 이제 여기서 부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릿지라인 연장 시스템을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오링이 연결된 루프 두 개와 릿지라인이 이렇게 올 거예요. 이렇게 올 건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걸 그냥 매뉴얼에 따라서 걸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리고 별도로 해먹 단품을 구매를 하신 분은 이렇게 V버클이나 4개의 오링 같은 걸 별매를 하셔야 됩니다. 결국은 이게 없으면 비너라든지 오링이라든지 아무튼 webbing과 연결할 도구가 있으셔야 돼요. 이제 연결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먼저 해먹 루프와 릿지라인 연장 시스템에 구매를 하신 이 오링을 연결해 줍니다. 똑같이 한쪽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연결을 해 줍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1차 작업은 끝난 거예요. 그 다음에 끝에다가 V버클도 연결해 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반대쪽도 똑같이 V버클을 연결해 줄 거예요. 이렇게 연결해 주고 이제 해먹을 걸 거예요. 건 다음에 이 릿지라인을 달아줄 거예요. 일단은 해먹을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. 설치를 했는데 이제 릿지라인을 걸어 줄 거거든요. 한쪽을 아까 연결했던 오링에다가 연결해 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도 연결해 줍니다. 이러면 끝이에요. 아이고. 릿지라인이 달려있는 이제 해먹 시스템이 완성이 된 거죠. 근데 지금 해먹 각이 제가 봤을 때 좀 크거든요. 이게 좀 해먹 각이 큰 것 같아서 이 각을 조금 줄여 볼게요.
해먹의 각도가 많이 느슨하면은 팽팽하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. 그때는 릿지라인을 늘려줘야 돼요. 늘려주고 확인해 볼게요. 아까보다 팽팽해져서 지금 딱 잠을 자기 좋은 각도가 맞춰졌어요. 루엣비든의 릿지라인 연장 시스템은 터벅 매듭이라는 매듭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길이 조절이 가능하거든요. 이걸 잘 활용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해놨는데 저는 지금 집에 webbing이 안 달려 있어서 그냥 비너를 걸었습니다. 비너를 걸었고, 이게 왜 필요하냐면 중간 결속 지점이 있으면 구간 확보가 되거든요. 이쪽 끝에다가 버그넷이나 해먹삭을 맞춰서 거시던가 하면 되고, 또 오링 자체가 물을 끊어주는 단수의 역할도 하고, 그리고 이 링이 하나 더 확보됨으로 인해서 걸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져요. 릿지라인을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 해먹을 설치할 때 항상 똑같은 각도로 사람이 설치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다음번 해먹 설치 시에 한 번만 이렇게 세팅해 놓으면 다음번 설치 시에도 이렇게 webbing만 당겨서 릿지라인만 어느 정도 팽팽하게 해주면 해먹은 항상 그 각도가 돼 있는 거예요. 저렇게. 그리고 이 위에다가 이제 물건을 건다든지 해먹삭이 걸쳐진다든지 버그넷이 걸쳐진다든지 이 위에 타프가 올라간다든지, 여하튼 해먹 자체에서는 해먹 캠핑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대들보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주변 지인분들은 꼭 구매를 하시든 저한테 의뢰를 하시든 부착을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